하백 여러분은 요한계시록을 읽으시면서 아니면 요한계시록 강의를 들으실 때 요한계시록의 주요 관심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파악을 하셨나요? 요한계시록의 주요 관심사는 하늘의 일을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있습니다. 뭐라고요? 요한계시록의 주요 관심사는 하늘의 일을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있습니다. 요한은 일련의 사건들을 보기 위해 하늘로 가게 되었고 세 차례에 걸쳐 이것을 기록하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요한 그가 기록해야 할 세 가지 내용은 첫째, 14장 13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첫째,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둘째, 19장 9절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주님 안에서 죽은 사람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다. 라고 폴라 구더는 마침내 드러난 하늘나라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 하게 되면 셋째는 무엇일까요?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21장 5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세 가지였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시사하는 바는 곧 요한은 그가 본 것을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해야 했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사람들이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도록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를 가지고 견인의 과정을 밟아나갈 수 있도록 북돋아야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사람들이 하늘과 땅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기를 원했고 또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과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길 바랐습니다. 이것은 분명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땅에서는 볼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분명 하늘에서 진행되고 있는 싸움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싸움이 절정, 모두가 새롭게 창조되어 하나된 하늘과 땅을 보게 되는 시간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확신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하나로 결합될 것이며 바다, 짐작컨대 땅 위, 아래를 에워싸는 바다는 사라질 것입니다. 또한 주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시기 때문에 더 이상 햇빛이 필요 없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요한이 선포한 메시지는 고난이 무의미하게 마구잡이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벌어진 하나님의 싸움에서 흘러나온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떨어져 계셔서 우리에게 무관심한 분이 아니십니다. 창조하신 세계의 운명에 깊이 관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직접 보고 깨달을 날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하나됨은 또한 하나님의 보좌 주위에서 흘러나오는 찬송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는 하나님의 보좌 주위에서 흘러나오는 5가지 찬송의 노랫말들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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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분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으며 지금도 계시며 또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 주님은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만물은 주님의 뜻을 따라 생겨났고 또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두루마기를 받으시고 봉인을 떼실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은 죽임을 당하시고 주님의 피로 모든 종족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서 사람들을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가 되게 하시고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권세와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이어서요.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서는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하도록 받으십시오. 이 찬송들은 보좌 주위에 있는 하늘의 존재들이 부른 노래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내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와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의 노래가 됩니다. 요컨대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들의 노래에 온 피조 세계가 참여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들의 노래에 온 피조 세계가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한계시록은 하나 됨으로 시작하고 또한 하나 됨으로 끝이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절정은 새 하늘과 새 땅이며 그때 하늘과 땅의 경계선은 사라지고 온전히 하나가 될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요한계시록의 환상은 4장에 기록된 찬양의 노래들로 시작되는데요. 이 노래들은 종말에 경험하게 될 하나됨의 경험을 미리 맛볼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천사들의 노래를 전함으로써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늘의 노래에 참여하도록 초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사들의 노랫말을 통하여 하늘의 노래에 참여합니다. 이것은 장래에 있을 하늘과 땅의 하나됨을 확실하게 하백인 우리에게 상기시켜 줄 뿐만 아니라 또한 하늘의 예배를 현재에 미리 맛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와 같은 맛보기는 다가올 세계에 희망을 주고 우리 주위에 일어난 모든 재앙으로부터 벗어나 눈을 들어 위를 볼 수 있는 용기를 주며 잠시나마 하늘과 땅의 하나됨을 보게 합니다. 특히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은 천사들과 온전히 화합하여 땅에서 하늘의 노래를 부르고 하늘의 예배 한가운데서 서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은 천사들과 온전히 화합하여 땅에서 하늘의 노래를 부르고 하늘의 예배 한가운데 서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예배 한가운데 서도록 초대를 받아 천사들과 온전히 화합하여 땅에서 함께 하늘의 노래를 부르십시다. 하백 여러분.